창세기 삼십일 장 사 절에서 십육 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결심하는 야곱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자기 부인들을 불러서 그동안에 진행된 일들을 말하고 이제 집을 떠나 고향으로 갈 계획을 말을 하게 됩니다. 먼저 오 절에서 구 절을 보면은요, 현재까지 진행된 상황을 말합니다. 오 절에 아버지 라반의 안색이 좋지 않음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 <clears throat> 이것을 말합니다. 어떻게 함께 하셨는지 말하는데요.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됐음에도 불구하고 힘을 다해서 일을 해온 것을 말을 합니다. 이 라반이 이제 이 말씀을 보니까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말을 바꾸거나 깎아버리거나 한 거죠. 변경했다는 말이 그런 뜻이더라고요. 말을 바꾸거나 그리고 어 이제 깎아내리는 거죠. 그래서 얼마 주기로 해놓고 더 그냥 조금만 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조건을 바꾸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약속을 했으면 약속대로 줘야 되는데 이 자기 조카를 어리게 보고 자꾸 말을 바꾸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그러면서 어, 라반이 자꾸 말을 바꾼 거죠. 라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조건을 바꾸면 또 조건대로 결과가 나오니까 이거 그대로 주었다간 자기가 망하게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염치불구하고 뻔뻔하게 바꾸는 거죠. 팔 절 말씀 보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뀐 조건에 맞도록 역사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점 있는 거 하면 점이 나오고 얼룩무늬 하면 얼룩무늬가 나오고, 라반이 상식적으로 생각해온 결과가 안 나오고 자꾸 이상하게 야곱한테 유리하게 나오는 거죠. 구 절 말씀 보니까 야곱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에게 자신에게 라반의 것을 빼앗아 주시는 것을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아예 빼앗아 주시는구나. 내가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상황인데 자꾸 삼촌이 조건을 바꿔서 자기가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인데도 하나님께서 아주 그대로 나오게 하셔서 빼앗아 주시는 것이구나. 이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절대 약자인 야곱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셨습니다. 결과대로 나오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거죠. 그러면서 꿈에 보니라고 하는 꿈으로 힘을 주신 것입니다. 아, 우리는 우리가 손을 쓸 수 없을 정도로 음, 절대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뭐 손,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그런 결과 나오지도 않고 또 겨우 그 결과가 나왔는데 또 상황이 완전히 뒤집어져 가지고 생각지도 않은 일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지켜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는 말씀을 여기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힘을 주셨는지 말을 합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야곱이 얼마나 낙심이 되었겠습니까? 아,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꿈으로 결과를 먼저 보여주셨어요. 결과를 먼저 보여주시는 거예요. 꿈속에서 얼룩무늬 하면 얼룩무늬가 그, 어, 나올 수 있는 상황을 보여주신 거죠. 점 하면은 점 있는 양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것을 꿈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 꿈을 꾸면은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그래서 그 힘을 더하셨는데 꿈으로 보여주시면서 힘을 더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이렇게 내가 너에게 역사하시는 것에 역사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십이 절 후반부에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다. 너는 아무 손을 쓸 수는 절대 약자지만 내가 다 보았다. 내가 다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십삼 절에 이제는 네가 고향으로 돌아갈 때가 됐다. 네가 베델에서 나하고 약속하지 않았느냐. 나는 그 베델의 하나님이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인데 그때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지금까지 내가 다 지켜왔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말씀을 지켰음을 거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이제 돌아갈 때가 되었기 때문임을 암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어려움을 겪을 때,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하시고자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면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물어야 됩니다. 베델의 하나님은 야곱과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함께 하시면서 도우셨습니다. 그것을 지금 야곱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래 라헬과 레아가 야곱과 뜻을 같이 합니다. 라헬과 레아도 지금까지 자기들 느낀 걸 이야기를 하죠. 아니 분명히 아버지는 지참금을 받고 자기 남편과 약속을 해 지참금을 받았는데 왜 자기들에게는 한 푼도 안 주냐 이거죠. 왜 자기들의 몫이 왜 하나도 안 오냐 이거지. 그게 이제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남편의 말을 듣고 보니 자기들은 가만히 보니까 아버지가 아무것도 안 줄 것 같고 결국 남편도 빈털터리를 만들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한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것을 다 준행하라.
나는 우리는 당신 뜻대로 따르겠습니다. 부부가 밤을 새며 자신의 상황을 고민한 결과 집을 떠나기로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집을 떠납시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신 대로 우리 이제 떠납시다 라고 그렇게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여기서 부부가 뜻을 같이 해서 가정의 중요사를 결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뜻대로 할 것을 부부가 결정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전체적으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셨고 야곱이 절대적인 어려움 가운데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야곱을 도우셨다라는 것을 야곱이 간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 일을 통하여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때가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야곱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는 항상 하나님의 뜻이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 하나님께서는 꼭 지키신다. 그냥 말로만 지키시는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상황으로, 상황 속에 역사하셔서 도우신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하나님이 같이 하시고 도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 안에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도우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